자, 네, 오늘 안녕하세요. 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질을 했는데요. 자, 현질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 자, 스설 중령 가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험치가 많이 나와야 돼요. 네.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넉찬은 많이 까야 돼. 넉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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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찬. 넉찬은 안 되잖아요? 수선하면 돼요. 예. 몇 번 됐어? 오, 88% 됐어. 좋아, 좋아. 자. 야, 골드가 지금 얼마냐? 와, 진짜. 100만원까지 갈 것 같은데. 자, 골드. 자, 1500. 자, 2000 골드. 짜증나는데. 자, 그렇지. 이렇게 경험치가 나와야지. 경험치 1000개. 아, 100개가 있다. 응? 500개? 1000개? 응, 안 돼. 500개? 안 쓰. 500, 1000, 1500, 2000, 500, 1000, 500. 진짜 500이 나왔네. 자, 92%입니다. 자, 뭔가 갈 것 같은데. 자, 제발. 자, 자, 빠바바밤 빠바. 남은 보석으로는 아무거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되면 뭐 스스로 한 판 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자, 아, 갑자기 D급이 나오는디. 골드 싫어요. 골드 싫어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면 경험치가 안 나오죠? 자, 경험치. 자, 경험치 1000개, 1500, 안 돼. 500, 1000, 500, 1000, 1500. 아, 안 된다. 500, 500, 500, 500, 500, 1000, 아, 500, 아, 진짜, 500, 1000, 아, 500, 500, 1000, 아, 500, 1000, 아니, 5, 아니, 500, 1000, 아, 진짜. 몇 번이야? 와, 98%! 진짜 많이 됐다. 빨리 해야 되겠다. 경험치 왜 안 나왔지? 나갔다 들어가면, 뭐야. 5만, Oh my god. 자, 빨리. 빨리. 경험치 나와라. 경험치 나와라. 자, 99%. 자, 99%, 99%, 99%. 자, 경험치. 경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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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아, 경험치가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와? 경험치, 나이스. 우와, 중령 1호봉 왔다. 오, 드디어 중령 1호봉이 왔습니다. 오. 자, 힘들게 중령 1호봉을 왔는데 왜 깠어? 자, 일단 남보석으로는 일보러쉬 C급 마지막 게 한 판 더 안 찍구나. 자, D급 우가 고루가 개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중령 1호봉 현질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바이!